자, 일 주차 민법 공식 복습 문제인데요. 여기 오 번 지문 요거 잘 기억하시라고요. 요거. 이렇게 처분 권한 없이 처분한 거를 나중에 진정한 권리자가 추인을 하게 되면 권한 없는 사람이 처분했을 뿐이지 행위 자체가 무효인 건 아니기 때문에 진정한 권리자가 추인을 해주면 그때부터 새로운 행위가 되는 게 아니라 소급해서 유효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무권리자의 처분 행위를 추인하면 소급한다는 거, 요 점이 중요합니다. 요 점. 그래서 오 번 문장 특히 주의하시고, 자, 칠 페이지에 오 번부터 팔 번까지 나오는 단속 규정, 단속 규정의 예시로 오 번하고 육 번은 같은 내용이니까 같이 묶어서 정리하시고, 중간 생략 등기 조세포탈 목적으로 하더라도 처벌은 하되 유효성은 인정된다고. 그러니까 전매행위를 제한을 위반해 가지고 하더라도 전매약정은 유효한 거예요. 그래서 중간 생략 등기랑 전매행위는 같은 맥락이라 같은 취지로 기억하시고, 무허가 음식점 단속 규정이라 단속은 받되 유효성은 인정이 되는 거고, 팔 번에 개업 공인중개사가 직접 거래하는 거, 이거를 금지한 규정은 단속 규정이에요. 그래서 단속 규정의 예시로 중간생략 등기, 전매행위 제한, 그리고 무허가 음식점 판매, 직접 거래 금지, 요것만큼은 일 순위로 외워두시는 게 좋아요. 팔 페이지에서는 여기 강행규정에 위반하게 되면 객관적 질서에 위반한 거라 싹 다 무효다. 싹 다 무효 이렇게 적용하시고, 단 강행규정 위반은 사회질서 위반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강행규정 위반인 경우는 사회질서 위반에 해당하는 건 아니다고. 극히 드물게 강행규정 위반이면서 사회질서 위반에 해당하는 경우가 있지만 대부분은 강행규정 위반일 뿐 사회질서 위반은 아닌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강행규정 위반이랑 사회질서 위반은 무효 사유가 다른 거니까, 가장 큰 차이가 강행규정 위반한 경우에는 언제든지 이행한 이후에도 반환 청구할 수 있는데, 사회질서 위반에 해당해버리면 아예 사회질서 위반자는 반환 청구를 못하니까 그 효과의 차이점을 잘 기억을 하셔야 된다.
그럼 얘네 둘은 같은 내용인데 강행규정에 위반했어. 그럼 싹 다 무효예요. 그럼 자기가 위반했더라도 무효주장 다 할 수 있다고. 마찬가지로 강행규정에 위반하면 싹 다 무효라 무효주장 할 수 있다고. 즉 이렇게 무효를 주장하는 건 신의칙에 반하는 게 아니라고. 신의칙에 반하면 하면 안 되고 신의칙에 반하지 않으면 해도 되는 거예요. 강행규정 위반 나오면 싹 다 무효. 선의 제삼자한테도 주장 있다. 싹 다 무효. 그리고 강행규정 위반하면 추인해도 여전히 강행규정 위반이라 싹 다 무효다고. 추인될 수가 없는 거예요. 강행규정 위반해가지고 싹 다 무효면 아직 안 배우셨지만 표현대리라는 것도 적용될 일이 없어요. 여기까지는 싹 다 무효하시면 되는 것들. 얘네들이 같은 내용인데 강행규정에 위반한 행위도 사회질서에 위반하지 않는 경우에는 불법 원인급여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불법 원인급여는 사회질서 위반을 뜻하는 거예요. 그래서 십팔 번처럼 강행규정 위반하면 언제나 불법 원인급여에 해당하냐 아니다라고. 강행규정 위반은 사회질서 위반에 해당하지 않으면 불법 원인급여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그 점을 특히 유의를 하시면 돼요. 자, 구 페이지 사회질서 위반이냐 아니냐에서는 일 순위로 외우실 게 이거예요. 부정적인 표현이 들어있지만 사회질서 위반이 아니라고 한 경우 단어 강박, 조세, 투기, 강제집행 요렇게 외우시면 돼요. 특히 여기 조세하고 투기는 내로남불식이라 자기가 하면 절세, 남이 하면 탈세, 자기가 하면 투자, 남이 하면 투기. 그러니까 사회질서 위반을 보질 않아요. 근데 투기는 출제된 바가 없으니까 이걸 빼더라도 강박, 조세, 강제집행 나오면 일단 사회질서 위반은 아니다. 그리고 특히 강박, 조세, 강제집행 문제에서는 유효, 무효의 쟁점을 두면 안 되고 사회질서 위반은 아니다에 항상 염두에 두셔야 돼요. 그래서 이 번처럼 강박 나오면 반사회성 아니다. 이렇게 확인하셔야 되고, 삼 번에 양도소득세 회피, 조세포탈, 반사회적 해당 않는다. 이렇게만 확인하시면 돼요. 특히 유의하실 문장이 사 번이에요. 사 번.
조세포탈 목적으로 명의신탁을 하게 되면 이 명의신탁은 무효예요. 그 무효인 이유는 실명법 강행규정 위반으로 무효인 거라고. 사회질서 위반은 아니에요. 그래서 반사회질서 행위로서 여기가 틀린 거예요. 여기가. 무효인 건 맞아요. 여기는 맞는 거고 이게 쟁점이 아니라 조세포탈 목적으로 명의신탁을 하게 되면 무효인데 그 무효인 이유는 반사회적 행위여서가 아니고 강행규정 위반이어서 무효예요. 그래서 특히 염두에 두실 게 강행규정 위반이냐 사회질서 위반이냐를 구별하셔야 된다고. 오 번의 투기는 아직 출제된 바 없지만 투기랑 투자랑 그냥 내로남불식이라 반사회적 행위는 아니다고. 그래서 사회질서에 반하는 것으로 볼 수 없다. 이렇게. 육 번, 칠 번 여기가 제일 시험에서 중요한데 강제집행 면할 목적으로 하더라도 반사회적에 해당하지는 않는다고. 강제집행 면할 목적으로 했을 때 반사회적 행위로서 여기가 틀린 거예요. 여기가. 이 문장도 마찬가지로 강제집행 면하려고 허위로 했기 때문에 이건 허위여서 무효예요. 통정 허위에 해당해서 무효인 거지 반사회질서 행위로서 무효인 게 아니라고. 여기 무효가 틀린 게 아니라 반사회적 행위로서 여기가 틀린 거예요. 그래서 특히 여기 사 번 문장이랑 육 번, 칠 번 주의하실 건 유효, 무효가 문제된 사건이 아니라 얘는 강행규정 위반이라 무효인데 사회질서 위반은 아니다는 뜻이고 얘도 허위 표시여서 무효지 사회질서 위반은 아니다는 거예요. 그래서 조세포탈이랑 강제집행 면탈이 나오면 사회질서 위반은 아니다가 일 순위로 떠오르셔야 돼요. 자, 십 페이지에선 여기 부척관계 나오면 정리된 대로 부척관계를 맺으면서 한 건 전부 다 사회질서 위반으로 무효고 부척관계를 깨끗이 단절하면서 한 건 이거는 유효한 건데 여기 십 번에 나오는 문장은 뒤에 사 주차 때 첫째 시간에 조건을 배우실 때 배우고 나서 보셔야 돼요. 그래서 미리 한번 설명만 드릴 텐데 부척관계 종료를 해제 조건은 증여계약 이렇게 나오면 여기 진하게 돼 있듯이 요게 키워드예요. 요게. 그래서 이게 앞으로란 뜻이야.
그러니까 부척관계 종료를 해지의 조건한다는 이야기가 요 이 번 지문처럼 단절한다는 뜻이 아니고 앞으로 부척관계가 종료되는 걸 조건으로 란 뜻이에요. 지금 종료한다는 게 아니라. 그래서 지금 이 사건은 첩계약을 맺으면서 조건까지 붙였다는 뜻이라 부척관계 종료를 해제 조건하는 증여, 이 표현은 첩계약을 맺으면서 앞으로 끝나게 되면이라는 조건을 붙였다는 뜻이라고. 그래서 전부가 사회질서 위반으로 무효예요. 근데 이 부분은 아직 첫 번째 강의 때는 이루어지지 않은 부분이니까 지금은 나중에 배우고 봐야 된다라는 생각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설명을 한 거고, 십오 번하고 십육 번 얘네 둘이 항상 비교해서 보시는 거예요. 성공보수 약정했을 때 민사냐 형사냐. 민사사건은 형사사법 절차랑 상관이 없기 때문에 성공보수 약정 반사회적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이건 유효하게 할 수 있지만 형사사건에 대해서는 성공보수 약정을 허용하게 되면 형사사법정의를 해야 할 우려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반사회적 행위에 해당하기 때문에 해서는 안 된다라고 한 거예요. 그렇게 구별하시고 십일 페이지에서 비자금을 숨기려고 맡겨두는 행위 자체는 사회질서 위반 아니다고. 이 비자금은 사회질서 위반이지만 이걸 남한테 맡겨두는 행위는 아니다라고 한 거예요. 돌려받게 해야 국가에서 추징하니까. 그래서 뇌물로 이렇게 나올 때 있어요. 비자금하고 뇌물하고 같은 표현으로 사용되고 그걸 숨기려고 다른 사람한테 맡겨둔 거. 요 임치는 반사회적 아니다라고. 그 다음에 십팔 번하고 십구 번 얘도 구별하실게. 진술하기로 하고 대가 약정했을 때 허위 진술했을 때에는 이건 허위로 하는 거라 한 푼도 못 받아요. 사회적으로 상당한지를 따질 필요 없이 허위 진술의 경우에는 대가 약정 전부가 무효다고. 굶고 갔다가 걸어와야 돼요. 정당하게 증언하기로 했을 때는 사회적으로 용인될 수 있는 수준까지는 유효한 거고, 그걸 초과해 가지고 수백만 원, 수천만 원 받기로 했으면 그 초과분이 사회질서 위반으로 무효다는 뜻이에요. 그럼 십팔 번처럼 허위 진술이 나왔을 때는 따질 거 없이 싹 다 사회질서 위반이야. 근데 반사회적에 해당 않는다. 그냥 틀린 거예요. 중간에 사실 읽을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 이 출제자는 중간에 꼬신 거야. 이렇게 대가가 적정하다면이라고. 대가가 적정하면 반사회적에 해당하지 않는 건 증언했을 때 이야기고, 허위 진술의 경우에는 적정성을 따지지 않고 허위 진술이라 싹 다 사회질서 위반이라고.
십구 번처럼 증언하기로 했을 때가 용인될 수 있는 수준을 초과하지 않으면 상관이 없지만 초과를 하게 되면 그때는 반사회적에 해당해서 무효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구별하시면 돼요. 십이 페이지에 이십오 번. 사회질서 위반자는 어떠한 이유로도 반환 청구 못해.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예가 첩계약이야. 첩계약은 사회질서 위반은 무효인데 첩계약의 대가로 소유권을 이전해 줘버렸다면 그냥 첩이 소유권을 취득한 거라 어떠한 이유로도 반환 청구 못해요. 그래서 반환 청구 없다라고. 자, 이제 이중매매. 이중매매에서는 이렇게 문장 형태로 나왔을 때랑 십삼 페이지에 사례 형태로 나왔을 때랑 주의하실 점이, 이게 문장 형태로 나왔을 때는 사회질서 위반이냐 아니냐만 물어봐요. 그때 기준은 이중매매가 일단 문제가 되려면 제일 매매 계약이 착수한 후라야 돼요. 즉 중도금까지 지급된 이후 단계를 이중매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십구 번 문장처럼 착수하기 전에 제이 매매가 이루어졌을 때에는 여기 무슨 제삼자가 매도인을 적극 유인해가지고 부동산 매수했다고 적극 유인한 말 나오잖아요. 의미가 없어요. 왜냐하면 일 매매가 착수되기 전이면 중도금 지급 전이라 계약금만 지급된 상태에서는 매도인은 계약금 배액을 상환하고 해지할 권한이 있어서 이걸 이중으로 매매하는 행위 자체가 배신행위에 해당하지 않기 때문에 이중매매 자체가 적용되질 않게 돼 있어요. 그래서 착수하기 전일 때에는 반사회적에 해당할 일은 아예 없어요. 아예. 이게 일 번과 관계된 쟁점이에요. 그러니까 항상 제일 매매가 중도금까지 지급이 돼가지고 이행에 착수한 이후라야만 그 다음 단계가 이제 제이 매수인이 악의인 것만으로는 질서 위반이 아니니까 유효지만 제이 매수인이 적극 가담했으면 이때는 사회질서 위반으로 무효다고. 그래서 여기가 제일 중요한 거죠. 적극 가담하면 사회질서 위반으로 무효인데 이때 적극 가담은 제일 매매가 착수된 이후 단계를 전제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착수하기 전일 때에는 적극 유인한 게 있더라도 이건 아예 이중매매 자체가 적용되는 게 아닌 거라고. 자, 삼십 번은 매수인이 단순히 알고만 있었어. 그럼 악의였던 것뿐이고 요청은 누가 했다고? 매도인이 요청한 거예요. 그러니까 매수인이 알고 있었더라도 매도인이 다시 네가 살아 라고 했을 때에는 요 매수인은 사회질서 위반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반사회적 아닌 거고, 자, 삼십일 번처럼 적극 가담했대. 그러면 싹 다 반사회적으로 무효예요. 반사회 질서 되지 않는다. 여기가 틀린 거예요. 뭐 대리인이고 본인이 뭐 몰랐고 이런 거 읽을 필요 없어요. 그럼 문장을 구별하실 때 지금 요 삼십 번, 삼십일 번은 뭐 착수 후란 말이 없잖아요. 그러면 착수 후를 전제로 나오는 거고, 착수하기 전에 일어난 이 이십구 번 사건의 경우에는 반드시 써줘요. 이렇게 착수하기 전이라고. 이 말이 없으면 착수된 걸 전제로 나오는 지문이고, 착수 전은 반드시 착수 전이란 말이 써 있을 거니까 그렇게 구별하시면 돼요. 자, 이제 사례 문제는 이 형태로 나와요. 적극 가담한 사례가 나왔을 때는 등기는 대위 말소하는 방법밖에 없고, 제삼자도 싹 다 무효고, 적극 가담한 제이 배수인한테 적극 가담했으니까 직접 손해배상 청구할 수 있다고. 그래서 요 사례에 이중 한 지문이 항상 답으로 나오기 때문에 여기다만 표시하시면 돼요. 적극 가담했단 말이 나오면 이 세 가지가 쟁점인데 제삼자도 싹 다 무효다가 가장 눈에 잘 띄고 찾기가 제일 쉬워요. 그래서 이렇게 적극 가담 문제 나오면 오 번에 정 나온 걸 항상 먼저 찾아보시라고. 그럼 정은 싹 다 무효라 선이라도 유효 주장할 수는 없어. 그래서 오 번을 제일 중요시해서 항상 먼저 보는 습관 들이시고, 나머지 등기하는 방법은 대위 말소만 할 수 있고 직접 해달라고 할 수는 없고 채권자 취소할 수는 없다고. 채권자 취소는 금전채권자한테만 인정되는 거라 이중매매에서는 금전채권자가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채권자 취소는 없는 거고, 사 번에 병이 적극 가담했기 때문에 병한테 손해배상 당연히 청구할 수 있다고. 그래서 적극 가담한 이중매매 사례 나오면 정, 제삼자는 선이어도 싹 다 무효라 유효 주장할 수는 없다. 요 오 번 문장을 최우선순위로 찾는 거를 습관을 들이세요. 자, 불공정한 법률행위는 이름에 불공정, 폭리라고 써 있어요. 그럼 불공정이 되려면 주고받는 것 간에 현저한 불균형이 있어야 돼. 단위 불균형은 행위 당시를 기준으로 하는 거고, 당연히 객관적으로 판단하는 거지 주관적 가치로 판단하는 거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무상행위에는 적용될 일이 없어. 주고받는 것 간에 현저한 불균형이 있어야 되니까 무상행위는 아예 받는 것 자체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불공정은 될 수가 없다고.
자, 이 번 문장은 주관적, 여기가 틀린 거고요. 삼 번이 시험에 제일 많이 나와요. 증여, 무상행위에는 불공정은 적용될 일이 절대 없어. 주고받는 게 없으니까. 그 다음에 오 번하고 육 번 무경험. 무경험은 이대로 읽으시면 안 되고 거래 일반에 대한 경험 부족을 뜻하는 거지 특정 거래 영역을 의미하는 게 아니다고. 그래서 무경험이 시험에 나오면 확인을 하셔야 돼. 거래 일반이다라고 되어 있는가. 그랬더니 거래 일반을 의미한다 이렇게 나오면 맞고, 틀리게 나올 때 이 무경험을 특정 거래 영역을 의미한다 이렇게 해서 틀리게 나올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무경험은 뭘 뜻해? 거래 일반을 의미한다. 그 특정 영역이 아니라 거래 일반에 대한 경험 부족을 뜻한다. 그 다음에 칠 번. 요게 이제 가장 많이 출제되는 판례니까 대리행위에서는 궁박은 본인을 기준으로 한다고. 그러니까 대리행위 하자 부분에서도 이제 삼 주차 때 정리를 하겠지만 대리행위의 무효 취소 사유의 존재 여부는 행위하는 대리인을 다 기준으로 판단해야 돼요. 그런데 궁박 딱 하나만큼은 피할 수 없는 공공한 상태를 뜻하는 거라 대리인이 아니라 책임 주체인 본인을 기준으로 해야 된다라고 했다고. 그래서 궁박은 본인을 기준 이렇게 나오면 맞고, 팔 번처럼 궁박, 경솔, 무경험이 나란히 나와요. 그럼 무조건 틀린 거야. 궁박은 본인, 나머지는 다 대리인이니까. 그래서 여기서 정확히 표현하면 대리인을 기준으로 하는 건 경솔과 무경험이고 궁박은 본인을 기준으로 하는 거예요. 그렇게 확인하셔야 돼요. 폭리의사가 있어야 불공정한 법률이 된다고. 그러려면 상대방이 알면서 이용까지 했었어야 돼. 그렇기 때문에 경매로 취득한 사건의 경우에는 경매는 법원 절차에 따라 경락으로 취득한 거지 무슨 폭리의사가 인정될 수가 없어요. 경락인이 무슨 경매 절차를 이용할 수가 없는 거고 폭리의사가 인정될 여지가 없다고. 그래서 구 번에 알면서 이용하려는 의사가 없대. 그럼 불공정한 법률행위는 아니다고. 알면서 이용했었어야 돼. 십 번은 이걸 틀리게 나온 문장이고요.
십일 번, 여기 어마어마하다, 시험이. 경매 나왔대요. 경매는 불공정은 적용될 일이 없어. 그래서 경매 무효가 될 수는 없다. 경매는 그냥 완전히 유효한 거예요. 아무리 싼 값으로 경락을 받아도 그거는 법정 절차에 따라 실행된 거라 불공정한 행위에 해당할 일도 없고 무효로 될 일이 없다고. 이거를 틀리게 십이 번에 이렇게 나온 거죠. 경매는 불공정이나 무효가 되는 게 아니다고. 그래서 경매는 불공정한 행위에 해당해서 무효가 되는 일 없다. 십육 번 여기. 불공정한 건 불공정해서 무효인 거예요. 그럼 추인한다는 이야기는 불공정한 걸 그대로 효력을 인정하고 싶다는 거야. 그럼 불공정한 건 그대로 효력을 인정해도 여전히 불공정하기 때문에 유효로 될 수 없다고. 그런데 여기 십칠 번. 이거 별표 두 개 쳐 있잖아요. 불공정한 건 불공정한 상태로는 유효가 될 수가 없으니까 전환을 해야 돼. 전환. 공정하게 바꾸면 공정해졌으니까 이건 유효로 될 수 있다라고. 그리고 이 전환은 불공정에만 우리 시험에 나와요. 중개사 시험법에는 전환은 불공정에만 있는 제도야. 그래서 불공정, 전환 있다. 그럼 낱말 맞추기 하실 때 불공정한 거를 추인한다는 이야기는 이 상태 이대로 인정한다는 뜻이라 여전히 불공정하기 때문에 유효로 될 수 없다. 불공정을 전환한다는 이야기는 공정한 가격으로 바꾼다는 뜻이니까 공정하게 바뀌니까 유효로 될 수 있다. 이렇게 읽으시면 돼요. 오늘은 일 주차 복습만 올리고 다음 주 수요일 날 이 주차는 또 올리도록 하겠, 할 테니까요. 이 주차 때는 다음 주 수요일 날 그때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